안녕하세요. 이유엠컬렉션입니다. 그동안 고객 여러분께서 보내주신 성원과 믿음으로 어느덧 창사 20주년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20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지속적인 관심과 사랑을 베풀어 주신 고객님들께 다시 한번 머리 숙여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이유엠컬렉션은 고객님들의 이와 같은 사랑에 보답하는 마음으로 창사 20주년을 맞이해 고객님들께 한 걸음 더 다가가고자 유튜브 채널을 개설하게 되었습니다. 부족함이 많겠지만 저희가 가진 진심을 고객 여러분께 전하기 위해 앞으로도 꾸준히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그 첫 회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프랑스 미셸 페랑사와의 협업으로 완성한 엘리제 시리즈입니다. 미셸 페랑사는 1976년에 프랑스 중서부 마을 토시에서 설립을 시작으로 현재까지 약 30여 개국으로 프렌치 가구를 수출하고 있는 글로벌 가구 브랜드입니다. 이유엠 컬렉션과는 국제 가구 박람회인 2012년 메종오브제에서 미셸 페랑사가 출품한 엘리제 뷔페장에 매료된 이유엠컬렉션 김진홍 대표와의 만남을 시작으로 2014년 각고의 노력 끝에 론칭 계약을 체결하고 현재는 서로가 서로에게 사업 파트너십 이상의 또 다른 가족으로 관계를 이어오고 있습니다. 2014년 론칭 첫 해, 미셸 페랑사를 방문한 이유엠컬렉션 김진홍 대표는 엘리제 침대의 프로토타입인 바티뇰 침대의 원형을 발견하고 큰 영감을 얻어 14년 동안 쌓아온 노하우를 기반으로 프랑스 전통 가구의 특징을 벗어나지 않으면서 아시아인의 체형과 한국의 가구 문화에 어울리는 디자인과 색상을 고려해 디자인 협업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이를 통해 첫 번째로 완성하게 된 제품이 바로 엘리제 시리즈 중 엘리제 침대이고, 단순히 침대만이 아닌 공간 디스플레이의 완성도를 높이기 위해 엘리제 시리즈 중 협탁과 서랍장 등을 함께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1년여의 끊임없는 산고의 노력 끝에 완성한 이 제품들은 2015년 코엑스에서 열린 홈테이블 데코페어에 출품하게 되었고, 당시 엄청난 호응과 함께 국내 프렌치 가구 시장에 새로운 반향을 불러일으키게 되었습니다. 이를 시점으로 2021년 현재에 이르기까지 엘리제 침대와 협탁, 서랍장 등 엘리제 시리즈는 국내 고객에게 꾸준한 사랑을 받으며 이유엠 컬렉션의 스테디셀러로 자리매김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들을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볼까요? 우선 엘리제 침대의 가장 큰 장점은 견고함에 있습니다. 디자인 고안 당시 우선적으로 고려했던 부분은 한국 가정에서의 실용적인 측면이었습니다. 벽에 붙이지 않고도 흔들리지 않아야 하며 심지어 창가에 위치하더라도 주변의 영향으로 원형이 손상되지 않도록 만드는 것이 가장 큰 과제였습니다. 견고함을 유지함에 있어 가장 중요한 부분은 튼튼한 목재의 선택에 있었고, 미셸 페랑사의 원목은 이러한 요소를 충족시키기에 이미 충분했습니다.
미셸 페랑사는 생산 공장 반경 200km 내의 80년 이상 된 체리나무 중 아름다운 무늬를 갖고 있으면서도 튼튼한 나무를 엄격한 기준으로 선별해 사용해오고 있었고, 고집스럽게 선별한 원목을 그대로 가공해 지금까지 제품을 생산해오고 있습니다. 까다로운 선별 기준을 통과한 원목으로 만든 단 3개의 지지대만으로도 공간에 구애받지 않고 설치가 가능하며 침대 다리 개수를 줄이는 대신 바닥과의 높이를 두어 청소 시에도 불편함 없이 쾌적한 침실 환경을 유지할 수 있도록 고안해내었습니다. 그럼 이번엔 디자인을 살펴볼까요? 엘리제 침대의 스타일은 루이 15세 가구의 특징들을 기반으로 제작하였습니다. 엘리제 침대의 경우 이러한 전통적인 로코코 양식에 기반해 제품 전체의 곡선을 살려 여성스러움을 강조하였고, 다각도의 측면에서도 다양한 아름다움을 느낄 수 있도록 헤드 부분과 footboard, sideboard에 이르기까지 원목을 통째로 가공해 원목의 견고함에 볼륨감을 더했습니다. 또한 headboard를 감싸고 있는 원목 라인은 미셸 페랑사의 고유색인 fauve 컬러로서 나무가 갖고 있는 특유의 매트한 느낌의 질감을 자연스럽게 표현하였고, 침대의 headboard 중앙과 다리에 자리하고 있는 자연 형상의 주물은 로코코 양식에 기반해 제작하였으며, 이와 함께 침대 전체 라인을 물 흐르듯 감싸고 있는 골드 라인은 단순한 금도금 혹은 금도색이 아닌 미셸 페랑사의 시그니처 공정인 골드 리프 작업을 통해 실제 23.75K의 금박을 수작업으로 입혀 침대의 곡선을 더욱 우아하고 아름답게 꾸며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프렌치 가구에서 빼놓을 수 없는 가장 큰 매력 요소가 앤티크함인데, 이는 미셸 페랑사의 French antique 공정에서 각 파트별 기술장인의 숙련된 노하우를 통해 시간이 지날수록 그리고 사용자의 손길이 더해질수록 다양한 매력과 가치를 느끼실 수 있게 일일이 수작업으로 진행해 완성도를 더하였습니다. 이와 더불어 침실을 풍성하고 아름답게 채워주고 있는 엘리제 협탁과 서랍장은 엘리제 시리즈가 갖고 있는 곡선 라인의 특성을 통일감 있게 유지함과 동시에 서랍장의 경우에는 국내 가정에서의 수납 활용도를 고려해 서랍을 총 7개의 크고 작은 사이즈로 구성하였고, 엘리제 화장대는 다양한 형태의 수납과 실제 사용하는 여성 고객분들의 편의를 고려해 화장대와 소형 책상의 기능을 동시에 갖고 있으면서 아기자기한 매력을 뽐내고 있습니다. 그럼 잠시 엘리제 시리즈의 매력을 함께 감상해 보실까요? 추운 겨울을 지나 어느덧 따스한 봄이 조금씩 문을 두드리고 있는 요즘입니다. 겨우내 추위로 지친 마음과 반복되는 일상으로 새로운 변화가 필요한 요즘, 이유엠 컬렉션의 엘리제 시리즈를 통해 침실의 새로운 변화와 편안한 휴식을 느껴보시는 건 어떨까요? 가구를 넘어 당신의 삶에 스며들다. 이유엠컬렉션.